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제가 다음 주부터는 대추를 수확하게 돼가지고 시간이 잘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처럼 좀 난 공부를 충분히 못하게 될 것 같은데요. 그래도 가급적 어떻게든지 다만 한두 개씩이라도 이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전에 대추 딸 때 보면 정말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부디 쉬지 않고 계속 할 수 있기를 저도 희망하고요. 여러분들 성원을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오늘도 마땅치 않았어요. 오늘도 대추밭에서 좀 이것저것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갈 곳이 없어가지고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해보는데요. 지금 LED 등 밑에서 하다 보니까 색감이 굉장히 좀 붉은 식으로 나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붉지는 않고요. 어떻게 보면 원색에 비슷해 보일까? 또 이나마 또 난잎도 또 반사가 되고 그래가지고 요 정도, 요렇게 보면 요 정도 될까요? 이렇게 극황이 아니에요. 유백색이거든요. 근데도 되게 화려하고요. 요 뒤쪽은 제가 두 쪽을 뗐습니다. 뿌리도 좀 시원찮고 이제 제가 길러야 되고 그러는데, 제가 아시다시피 제가 걸음을 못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엽으로 이렇게 나왔는데, 이게 작년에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이거 위탁품이었었는데 앞에 전진 두 쪽을 떼어서 분주해서 분양해 드렸는데, 그때는 이 폭이 한 1cm가 넘었죠. 굉장히 광엽이었었어요. 아주 우람했었죠. 근데 이제 이게 뒤쪽이라 그런지 세력이 좀 떨어지기도 했고, 제가 걸음을 안 하니까 이렇게 세 엽으로 키는 컸는데 이 폭이 뒤쪽만도 못 하잖아요. 걸음을 그래서 하긴 해야 돼요. 근데 그 좋은 환경을 만들려면 그리 쉽지 않아 가지고 요 정도 색깔 같네요. 요 정도 색깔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게 이렇게 죽음색처럼 이렇게 극황처럼 그렇게 보이실 텐데 그렇지는 않고요. 지금 LED 등 밑이라 약간 요 정도 될까요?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라고 추측을 하면서 보셔요. 하여간 굉장히 화려한 극황이라네. 굉장히 화려한 서반이에요. 굉장히 화려한 서반인데 지금 이렇게 세엽이지만 잘 배양을 하시면은 이 폭이 1cm 이상으로 넓어지는 그런 난이고요. 참고로 이 난은 아직 미개화예요. 저희 위탁자분께서 분을 두 개를 더 가지고 계셔요. 화분이 두 개가 더 있는데 촉수가 많은데도 이상하게 꽃을 못 봐요.
그러니까 이제 미개화인데, 올해도 아마 제가 확인 안 해봐서요, 솔직히. 안 해봤는데 꽃대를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모르겠고, 작년에는 분명히 꽃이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올해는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모르겠지만, 아직 개화된 건 아니니까, 꽃에 설령 달렸다고 하더라도 개화된 건 아니니까, 미개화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, 자신있게. 미개화 서반 소개시켜드렸고요. 두 번째는 이 아이인데, 이 아이는 정말 제가 키우고 싶었던 아이예요. 계속 키우고 싶었던 아이인데, 형편이 좀 그래서 또 아깝게, 또 저희 입장은 굉장히 아깝거든요. 여러분들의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노수엽 서반인가 뭐 그랬었어요. 근데 지금 배골로 보면은 무슨 색이 있죠? 호는 아닐 거예요. 호는 아닌, 호일까요? 글쎄요. 좀 정확하게 그 호라면은 줄이 쫙 이렇게 반듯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 보면 그냥 서반 쪽, 그쪽으로 봐야 될 거 아닌가. 색은 노르스름합니다. 그렇다면은 요쪽에 이제 이 휘어진 잎은 어떨까요? 여기에도 무슨 색감이 보이지 않으시나요? 여기요. 요렇게. 여기요. 그죠? 이게 하여간 희한한 무늬라 이렇게 휘어졌잖아요. 그래요? 노수엽을 저는 제가 좋아한다고 가끔 말씀드리죠. 여기 요 부분 요렇게 생긴 잎이 좋아가지고 가져온 건데, 끝에는 이렇게 노로소름한데 이게 산반은 아닐 거예요. 근데 올해 신화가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는데 대단하죠, 이 잎이고. 이런 잎에서 어떤 꽃이 필까 정말 궁금해요. 더군다나 이제 이런 식의 형태의 무늬랄까 색이랄까 이런 거에서 어떤 게 필까, 화형은 어떨까 정말 궁금하거든요. 참고로 이쪽 이런 난의 뒷대는 뿌리가 약해져요. 다른 집에서 온, 어디서 다른 곳에서 와서 저희 집에서 적응을 하면서 결국은 그 산채 뿌리가 됐던, 다른 집에서 왔을 때 그 기존의 뿌리가 됐던 그 아이들은 오래 되지 않아서 뿌리가 다 물주머니가 다 없어지게 되더라고요. 삭아서 이제 썩는다든가 그래서 훑어내게 되고 그래서 그런 상태고, 지금 현재 이 뿌리들은 보시다시피 괜찮아요. 이렇게 오늘은 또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하여간 요 두 개 가지고 간단하게 공부 끝낼게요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